근데 이게 되게 어려운 개념이야. 진짜로. 좀 한층 고차원적인 개념이야.
장문철 티비.
점수 대 마이 마사. 제보자는 나이를 먹다 보니까 자신이 없어져서 플레이 스타일에 문제가 있나 없나 체크하기에 좋은 판 같아서 제보를 드리겠대요. 제보자는 탱커로 무난하게 좀 진행해줬다고 생각한대요. 너무 사리지도 않았고 적절하게 뛸 수 있는 턴에 점프를 뛰었다고 하는데 아군 겐지가 자꾸 탱이 너무 사린다 라면서 이야기를 했대요. 너무나 확신에 찬 말투로 주장하길래 혹시 내가 진짜 뭘 잘못하고 있나 싶어서 제보하신대요. 겐지가 몽키 형이랑 나랑 포커싱이 전혀 안 돼. 내가 삼 일 해주는데. 그래서 제보자가 자, 네가 못하는 거지. 그게 탭을 쳐 열면 니 혼자 죽고 있는데 다이아에서 백판 썩 으면 죄송합니다를 쳐라 그냥. 제보자님이 제보와는 굉장히 다른 <laughs> 말투를. 겐지가 아니 형이 같이 와주면 된다니까? 음악 큐는 다 허용되는데 혼자 일 대 이거 봐. 그러니까 이제 제보자가 다이아에서 백이십 판 하고 목처 이인데 이제 겐지가 씨는 스탯게임이 아니다. 제보자가 내가 널 왜 상대해줘야 함. 스탯은 몰라도 티어는 거짓말 안 한다. 겐지가 상위 큐 갈수록 다 호응되는 플레이인데 팀보라도 쳐오던가. 존나 사리세요 니마. 어, 칠 킬 일 대시 제보자님이고요. 육 킬 칠 대 겐지가 용의자입니다. 확실히 티어가 마스터라 그런지 윈스턴이 여기서 시작을 하네요. 수비 윈스턴이. 겐지가 죽긴 했는데 뭐 교환 맞다 생각하고, 어, 윈스턴도 체력 회복이 안 돼서 한 턴 뺐다가 아이고 아이고 음... 팀이 좀 어수선하네. 뭐 이건 힐러 없어서 이렇게 뛰었다 치고. 아이고. 어, 집결 뺐다. 나노랑 집결 뺐다. 이번 턴에 진짜 가야지. 근데 제가 느끼기에 전개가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거든요. 전개가 굉장히 답답해요 지금. 아, 여기서 원시의 분노 빼기도 애매하고 빼야죠.
아이고. 어, 그래도 힐 밴 잘 들어갔어요? 아이고, 저거 살려주는 건 좀 아까운데 겐지가 잡아줬고요. 아, 윈스턴 잘 잡았고 뒤에 메이가 살아있습니다. 어? 메이 어딘지 모른다 지금 둘 다. 아, 이거 메이 잡으러 가면 안 돼? 음, 그냥 앞에 보지. 아, 그냥 앞에 보지. 나노도 있었는데 어차피 메이 개뚜벅이라서 안 되죠. 자리 전개가 더 크죠. 나노 이거 뭐냐? 오, 아이고, 나노 타이밍이, 아이고, 뭐 이건 호응하느라 억지로 뛰었다고 치고 급하게. 아, 굉장히 답답하긴 하네요 이 판. 일단 아나 시점을 좀 볼게요. 한 명만 좀 티피해서 왼쪽 위로 좀 올려주죠. 그냥 왼쪽 위로 올라갈 시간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아나를, 아이고, 오, 잘 지었다 야. 아나야 왼쪽 이 층 올라가고 올라가고 싶었는데 아나는 할 줄 아는 친구긴 하는데, 음, 아이고, 제가 느끼기엔 일단 탱, 힐, 힐 트리오인 거 치고 너무 소통이 좀 안 되고 계신 것 같아요 뒷라인이랑. 좀 더 볼게요 일단. 아나가 여기서 잘리고 윈스도 잘리는 거지. 제가 봤을 때는 아나가 아나 하신 분은 못 하시는 분은 아니거든요. 지금도 그러니까 윈스 소리 듣고 내가 힐 밴 가서 잡을 수 있겠다? heal pack 빼서 먹어야지. 근데 이제 아나님 생각보다 원시의 분노가 조금 더 좀 빨리 와서 좀 터진 것 같고, 아, 이 원, 이 해일 폭발도 굳이 줬어야 됐을까 하는 아쉬움은 좀 남긴 하는데, 아, 어쨌든 결과적으로 상대가 해일 폭발 맞고 힐 밴도 좀 대박으로 맞아서 잡혔고, 여기서 메이 보러 간 판단은 진짜 좀 별로였어요. 아나 시점으로 봐봐. 이미 윈스가 여 오른쪽 위에 전개를 해주고 그 다음에 상대 올 때 한번 막아줬어야 됐는데 윈스가 저 뒤에서 jump pack을 써버렸으니, 심지어 윈겐이 둘 다 가 있었어, 가 있는데 이럴 거면 메이를 빨리 잡고 왔어야 되는데 메이한테 심지어 시간도 오래 끌려가지고 지금 보이시나요? 우리 팀의 전개 라인이? 소저는 화물 밀다 터졌고 저것도 좀 사고긴 해.
자, 아나가 와서 심지어 메이도 아나가 잡아줬구나. 윈스 재우고 아나는 잘해. 아나는 진짜 잘해. 근데 여기서 어쩔 수 없이 갈려서 터졌지. 왜냐 이렇게 갈릴 게 아니라 상대 아나가 원래 더 고통을 받아야 되는데 아나가 너무 프리하잖아. 마지막에 나누는 건 왜 줬나 한번 보자. 아, 이것도 굉장히 무의미한 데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타이밍이 꼬였어요. 나노 좀 쓰잘데기 없이 줬는데 왜 줬을까? 캐서디 소리가 들리긴 했는데 터질까봐 줬다기에는 사실 너무 아까운데 겐지 입장에서 진짜 어쩌라고 나노가 들어와가지고. 아이고 겐지도 근데 이건 접었어야 되는데 저러고 heal pack 먹고 살았어야 되는데 얘도 조금 아, 이러고 못 밀고 끝났어. 어, 여긴 뭐 싸우느라 게임을 안 하시는 건가? 제가 느끼기에 윈스님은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안 좋은 의미나 좋은 의미를 떠나서요, 굉장히 본인 플레이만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자리를 조금씩 전개를 하고 우리 힐러가 자리 잡을 시간도 좀 필요하고 우리 딜러가 빌드업할 시간도 필요하고 화물도 좀 밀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되게 좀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혼재되어 있잖아요. 근데 윈스님은 본인 체력이 온전하고 본인 스킬 있으면 일단 뛰어요. 그러니까 안 죽는 선에서의 점프는 무조건 일단 쉬지 않고 계속 반복적으로 뛰세요. 이게 킬내는 점프가 아니라서 죽진 않거든? 근데 이런 게 결국에 천천히 우리 팀의 템포를 조금씩 늦추고 정작 필요할 때 윈스님이 안 계신다고 해야 될까? 네, 굉장히 이런 점프가 많은데 여기를 이제 예를 들면 우리 아나는 지금 빨리 여기 이 층 올라가고 싶어요. 왜냐면 우리 딜러들이 이미 다 전개가 됐고 아나님이 여기로 전개해야 윈스님이 이 층 뛰는 거에 대한 확실한 백업이 가능한 위치잖아요. 그러면서 아나님도 살 수 있고. 근데 윈스님이 사실 지금 이 상황에 여기 이 층을 뛴다고 해서 어떠한 사실 뭐 메리트가 생길 만한 상황은 아니거든요. 우리 소전도 이제 올라왔고 화물은 아직 여기에 뭐 화물을 미는 선택지도 좀 있었고 겐지도 아직 뭐 포커싱하기 막 엄청 좋은 상황도 아니었고 이제 우리 팀 우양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막 이 계단으로 전개를 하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솔직히 여기로 전개하는 이유도 전 잘 모르겠지만, 자, 이런 상황에서 윈스님이 갑자기 여기로 뛰어요. 뛴 이유는 아주 명확하고 간단해요. 윈스님에겐 jump pack과 방벽 생성기라는 쿨이 있었고 체력도 나름 온전했고 윈스님 입장에서는 아 이건 나는 뛸 수 있는 턴이네 하고 뛴 거예요. 왜냐면 죽진 않으니까. 자, 그렇게 뛰었어요. 자, 그래서 자, 지금 보시면 어때요? 죽진 않았어요, 윈스님. 그쵸? 윈스님도 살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뛴 거고 애초에 깊게 뛸 생각도 없었어요. 물론 그 과정에서 우리 우양이 파도를 써주고 아나님은 이 층 전개를 해야 되는데 급하게 윈스님을 살리려고 몸이 앞으로 쏠리는 타격이 있고 윈스님도 너무 아픈 나머지 놀라서 jump pack으로 뒤로 뛰는 선택지까지 했지만 어쨌든 결과적으로 살긴 살았어요. 근데 이게 이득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 팀은 얻은 게 없어요. 아나는 이 층을 올라가려는 포지션을 포기하면서까지 앞으로 당겨서 윈스를 어쨌든 살리긴 했지만 결국 포지션은 잡혀있지 않은 상황이고, 그쵸?
소전 같은 경우에도 결국 상대가 소전이 여기 있다는 걸 인지하고 이렇게 올 수 있는 근거는 뭐예요? 캐서디가. 아, 상대 윈스턴이 방벽 생성기가 이제 빠져서 몇 초간은 못 온다라는 그 확신. 그 턴 때문에 소전도 이득을 못 보고 내려갔어. 이게 만약에 윈스님이 적당히 화물 그냥 밀면서 우클로 딜교환 보다가 한 템포 쉬고 뛰었으면 우리 아나는 여기로 땡겨서 소전을 힐을 주고 오히려 힐 받는 소전에게 캐서디가 밀리는 구도가 되고, 그럼 얘네가 이쪽 공간을 못 쓰고 이쪽으로 눌러졌을 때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층 빌드업이 다 된 상태로 뛰었으면 훨씬 더 효과적인 점프였을 텐데 이미 그 전에 윈스님 그냥 혼자 자기 혼자 턴을 써버렸어. 지금 보면 우리는 어느샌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어때요? 분명히 시간은 더 흘렀는데 포지션은 퇴화했어요. 이 층을 잡고 있던 소전도 겐지도 더 이상 없고요. 우양도 계단으로 통해서 땡기려고 했으나 어느샌가 화물에 붙어있고, 아나님은 아직까지도 포지를 잡을 수가 없어요 지금. 자, 이런 상황에서 윈스님이 한 번 더 뛰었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자리를 밀어내기엔 한없이 부족하고 애매한 점프. 자, 겐지는 또 이걸 다이브의 시도라고 받아들이고 혼자 잡으러 갔는데 이렇게 죽었어요, 겐지는. 그리고 우양 친구는 자, 여기서 스킬 빠지고 화물 간 거 상대 윈스한테 걸려서 바로 검거 당했고요. 근데 하물며 심지어 윈스님이 여길 보러 왔어. 차라리 윈스님이 이 층을 세게 가는 선택지를 했다면 이 방벽 생성이 너무 아깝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솔직히 깊게 뛸 근거가 막 엄청 있진 않았거든? 왜냐면 윈스님은 캐서디가 지금 여기서 잠든 걸 몰라. 잠든 사실을 지금 모르세요. 그래서 이거를 깊게 안 뛴 건 이해가 가. 여기 캐서디가 있으면 이건 죽는 점프니까 이거를 어 살살 뛰어야지 하고 이제 자리만 먹어야지 한 건 이해가 가. 근데 이것 또한 이제 결국에 스노우볼이 조금씩 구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게 다 뭐냐면 정보가 없는 상황에서 그냥 안 죽을 상황이 되면 일단 스킬을 무조건 써서 뛰어. 그래서 그게 계속 뭔가 미묘하게 계속 뒤틀리면서 턴이 꼬이고 뭔가 이게 되게 답답한 판이 되는 거야. 지금 보면은 저희가 윈스 시점으로 사 분을 쭉 봤잖아요. 근데 막 엄청 hard throwing 한 것도 없고 그냥 무난하게 자리 전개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게임이 답답하지? 라는 인식이 되게 강했을 거예요. 여러분들도 보시면서. 자, 아나가 드디어 이 층 올라갔어요. 올라왔습니다. 근데 이것도 아나님 시점으로 보면은 상대 윈스가 이제 왼쪽 위를 이제 비켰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이제 소전이랑 같이 이쪽 라인에 올라왔어. 근데 윈스는 이미 뛰었어. 그래서 어 하고 급하게 바로 힐 밴을 까주지만 이미 <laughs> 윈스는 내려갔어. <laughs> 겐지는 또 터졌네. 겐지는 나름 윈스 들어간 거에 맞춰서 뛰어주는데 이제 죽으니까 윈스야 나는 너에 맞춰서 뛰는데 너 왜 자꾸 뒤로 빠지냐 하는 건데, 네, 윈스님이 어느 정도 생체 타이머를 익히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 스킬 쿨이 왔다고 해서 우리 팀이 항상 준비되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 맵에서 아나가 나한테 힐을 주고 있다는 게 느껴지잖아. 그럼 걔가 이 층에 올라갈 적인 그런 좀 심적인 여유를 주든가, 아니면은 뭐 아나가 여기 있을 때 내가 이쪽 라인으로 뛰어서 좀 이렇게 숨 한번 고르고 우리 아나나 팀원들이 충분히 뭐 regroup하고 그럴 동안 내가 체력 관리랑 자원 관리를 하는 것도 중요한데, 본인 스킬 쿨 오는 거에 맞춰서만 계속 급하게 턴을 쓰니까 그게 팀원들이랑 맞물리지 않으면서 사실 생기는 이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나만 준비돼서 발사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그러니 윈겐의 포커싱이 제대로 나오지도 않고 뭔가 팀이 계속 이도저도 아니게 되는. 그리고 여기는 판단 이슈였죠. 여기서 선생님이 메이를 보러 가면 어떡해요. 상대팀 밀고 나오는데. 지금 소전이 물론 캐서디한테 죽은 것 또한 이슈지만 그것 또한 사실 윈스님 앞에서 자리를 쥐고 있으면 캐서디가 이렇게 편안하게 땅땅땅 쏠 일도 없어요. 메이한테 시간 끌려가지고 자리 전개를 못 막는 게 진짜 큰 거야. 입구를 막는 메리트가 얼마나 큰데, 심지어 우리 팀 나노강화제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거를 겐지랑 우양 보고 니들이 알아서 잡아 하는 한이 있더라도 탱은 앞쪽을 막아줬어야 됐어. 탱이 메이를 보러 가려면 더 일찍 한 턴 보고 메이를 못 찾았어. 그럼 아 이제 상대 슬슬 입구 나와야 되는데 나 입구로 간다, 어쩔 수 없음 하고 가야 돼. 지금 상대팀 윈스 뭔가 스타트부터 탱커님이랑 다르죠. 봐봐. 여기서 한 번 왼쪽으로 뛰면서 숨 고르면서 각을 벌렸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얘들아 이곳은 안전하단다 라고 사인을 준 거예요, 팀원들에게. 왜냐면 우리 팀 탱커가 여기를 먹었잖아. 그러니까 얘네가 아나가 지금 여기 있잖아. 여기 있다가 아나가 어디로 오는지 보세요. 아, 자, 그럼 아나 시점을 보자. 상대 아나 시점. 자, 윈스가 저기 있는데 서로 봐봐. 소통을 하는 게 보여? 이 아이 컨택? 너 뛸 거지? 오키. 자, 뛰는 거에 맞춰서 가고 맞춰서 이렇게 당겨주고. 그러니까 한 명의 스킬 쿨에만 의존하면 안 돼요. 그게 되게 힘들어. 네, 윈스 제보하신 분은 그걸 맞추다가 팀원들 포지션이 계속 망가져가지고 더 이도저도 아닌 빌드업이 되는 거야. 이 친구는 확실히 본인 턴 아닐 때는 자리 전개하는 각 벌리는 점프하면서 우클로 짤짤이 넣다가 적당히 무리 안 하는 선에서 뛰는, 이게 얘가 킬 내려고 뛴 게 아니에요. 그 사이에 팀원들이 땡긴 거지. 그러면 이제 이걸 보고 아 그러면 아까 제보자 팀 안 와도 똑같이 땡기면 됐던 거 아님? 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달라. <laughs> 왜냐면 제보자 팀 안 와도 자리 전개를 하려고 했는데 자꾸 탱커가 자기 혼자만 들어갈 수 있는 턴에 스킬 다 있다고 들어가서 체력이 막 백 치명상 이렇게 빠지고 백 점프 백 점프 가니까 아나가 자리 잡으려다 계속 탱커 살리려고 억지로 다시 나와가지고 자리 전개가 다시 리셋됐어. 근데 이게 되게 어려운 개념이야, 진짜로. 이건 좀 한층 고차원적인 개념이야. 이제 흔히 말하는 턴 개념이 보통 개인 기준으로 이제 말을 하는 건데 이건 팀 단위 턴 개념이라는 개념이라서, 근데 보통 이렇게까지 엉망이 잘 되진 않거든요.
이게 되게 되게 안 좋았던 게 일단 우양이 좀 얼탔고, 제보자님은 스킬 쿨을 계속 좀 오면은 극단적으로 계속 소모하려고 하는 상황에 겐지는 좀 지나치게 호응하려고 했어. 이게 겐지의 문제는 아니고 겐지 입장에서는 윈스가 뛰는 거에 맞춰서 윈겐이니까 확실하게 호응해줘야겠다, 우리 윈겐이니까 하는 과정에서 이제 본인 생각에는 킬 내기 위한 점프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겐지가 계속 혼자 버려져서 두 번 잡혔거든. 근데 겐지 입장에서도 좀 억울했겠다 싶은 장면들이 있어요. 왜냐면 진짜 아슬아슬했어. 겐지가 잘 들어가서 윈스가 계속 때렸으면 잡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 윈스가 빠지니까 겐지는 혼자 계속 좀 약간 좀 남겨져가지고. 근데 이런 팀 단위 합을 맞추는 게 사실 되게 어렵긴 해요. 보통 이제 이런 걸 프로들도 소통해서 하거든, 마이크로. 근데 이제 경쟁전이란 게임에서 대부분은 이런 식으로 마이크로 실시간 소통은 안 하니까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내 스킬 쿨이 왔다고 해서 항상 킬을 낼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제보자님 윈스 하시니까 더 잘하시잖아요. 상대 아나브리 캐서디 메이 상대로 나의 jump pack 방벽 생성기가 있다고 해서 자리를 밀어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쵸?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킬을 낼 수 있는 조합도 아니에요, 사실. 뭐 윈겐이 잘 들어가면 모를까. 그러니까 팀원들의 도움이 필요한 거죠. 결국 겐지라든지 뭐 아나의 힐 밴이라든지 뭔가는 필요한 상황에서 나 혼자만 들어간다고 해서 해결할 수가 없는데, 본인 기준으로만 들어가다 보니까 그게 오히려 아나의 자리 전개라든지 전체적으로 팀원의 자리 전개가 많이 꼬였고, 두 번째로 거기서 무의미한 턴 소모가 한 템포 일찍 되다 보니까 정작 밀어야 되는 턴이라든지 뛰어야 되는 턴에 우리 탱커님이 체력이 없거나 이미 스킬이 소모가 됐거나 뒤로 한 칸 더 물으면서 전체적으로 뭔가 템포가 밍숭맹숭 맹탕 느낌이 돼버린? 그래서 만약에 이제 주로 자주 하시는 삼 인 큐면 이제 마이크로 조금 더 아나님이나 힐러님들이 조금 더 주도적으로 콜을 하시면 좀 더 해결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겐지 하신 분이 스탯에서 좀 말리긴 했거든, 지금 보면. 근데 이게 정말 나름 호응하려고 들어가다가 잡혀서 말린 거라서 겐지님은 제가 봤을 때 스탯이 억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메이 캐서디 아나불이 있는 곳에 겐지도 솔직히 질풍참 긋는 거 야수의 심장이나 가능한 거거든. 좀 사리지 마라 했는데 이제 제보자님은 제보자님대로 갑자기 화를 내가지고.
사린다는 소리 들어서 의아한 제보자. 뛰는데 킬도 안 나고 아주 답답한 판이라면 혹시 이럴 수도?
풀방송 멤버십으로 모시겠습니다.